해발고도 481m의 관악산 서쪽 끝 봉우리 삼성산. 삼성산은 숲보다는 바위가 많고 특히 산봉우리가 서울을 향해 달리는 호랑이 모습을 했다 하여 호암산이라고도 불리는데요. 사방으로 도심을 품고 있는 수도권 시민들의 쉼터 삼성산. 시대를 대표하는 고승들의 이름 높은 수행처이기도 했던 서울 삼성산으로 향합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 전국 방방곡곡 사찰 속에 숨겨져 있는 이야기를 찾아 떠나는 절따라 전설따라. 국악인 남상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찾은 이곳은요, 경기도 안양시 그리고 서울특별시 금천구 관악구에 걸쳐져 있는 삼성산입니다. 여러분 짐작하시겠죠? 삼성, 그러니까 신라시대 고승이었던 원효대사, 의상대사, 윤필거사, 이렇게 세 분의 고승이 이 삼성산 자락에 암자를 짓고 수도 정진했다 해서 이 삼성산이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이 삼성산은요, 특히나 이 조선 건국과 깊은 유래가 있는 사찰이 존재한다고 하는데요. 어떤 사찰을 만나게 되고 또 어떤 이야기를 만나게 될지 여러분 기대되시죠? 저와 함께 떠나봅시다. 어이! 절 따라 전설 따라 떠나가 보세. 좋다. 어이!
조선 성종 때의 지리서인 신증동국여지 승람에도 기록된 금천구의 진산 삼성산. 대대로 지역의 명산이었던 삼성산 기슭에 남서울을 대표하는 명찰 호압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이 호암산문이라고 써져 있는 큰 문이 저를 반겨줍니다. 오늘 이 절따라 전설따라의 이 목적지인 이 호압사 앞에 도착을 했는데요. 오늘 이 호압사를 제대로 설명해 주실 해설사 선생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호암산문 이렇게 써져 있는 큰 문 앞에 섰는데요. 이 삼성산을 호암산 이렇게도 부른다면서요?
아, 네, 맞습니다. 호암산은요, 북쪽 한양을 바라보는 호랑이 형상을 한 산이라고 해서 호암산이고요. 아시다시피 호암산에는 호압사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대중의 분들은 호압산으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예.
정확히 이 산 이름은 호암산입니다.
네, 호암산. 그런데 전 일주문인가 했더니 그냥 호암산문 이렇게 써져 있는데 언제 조성이 된 건가요?
아, 네, 이 호암산문은요, 1999년에 서울특별시 25개 자치구 민원행정실적평가에서 우수한 성적을 받아서 시상금을 받아서요, 활기찬 금천구 만들기, 예, 하면서 호압사와 함께 건립한 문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 금천 구민의 힘으로 만들어진 문이네요.
네, 그렇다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이 호암산을 찾는 분들에게는 뭐 이 반겨주는 그런 의미의 문일 수도 있고, 저희 같은 불자들에게는 또 호압사를 찾는 일주문의 역할도 하는.
네, 그렇습니다. 저희 호압사 신도분들은 일주문 앞에서 만나 뭐 이런 식으로 그렇게 얘기하고 합니다.
그러면 오늘 이 시간은 호압사 일주문으로 저희가 알고 이 호압사를 한번 제대로 알아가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들어가 보시죠.
선생님 들어가 볼까요? 네. 이 문이 일주문 겸 뭐 이
호압사는 대한불교 조계종 직할교구인 조계사의 말사로 삼성산의 호랑이 기운을 누르기 위해 태조 2년인 1391년 무학대사가 창건했다 전해지는데요. 새왕조 조선의 국운을 돕기 위해 세워진 금천구 유일의 전통 사찰이자 비보 사찰이기도 합니다. 호암산 문을 지나 약 500m 단풍이 우거진 산길을 오르면 마침내 호압사 경내에 도착하는데요. 절마당 가운데 크고 높은 자태로 우뚝 선 아름드리 큰 나무 두 그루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서울시 보호수로도 지정된 노거수는 이곳의 역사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호압사 보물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호암산문을 지나서 이 언덕길을 잠시 올라오니까 이렇게 고즈넉한 호압사가 저희를 반겨주는데, 이 양옆에 아주 범상치 않은 특별한 나무가 있습니다. 어떤 나무인가요, 선생님?
아, 네, 이 나무는요. 자, 금천구에는 서울시가 지정한 보호수가 6그루가 있습니다. 6그루나 되는데요.
네.
그 중에서 이 호압사 마당에 있는 느티나무가 2그루나 있어요. 6그루 중에 호압사의 보호수가 2그루가 있는데요. 이 느티나무입니다, 바로.
이 나무들은 총 길이가 11m고요.
네.
호압사가 창건될 때 그때부터 여기에 심어졌다고 합니다.
야, 그러니까 이 느티나무가 호압사와 역사를 같이 한 동고동락한 그런 나무인데 이 호압사라는 이 사찰의 이름이 참 독특합니다.
네, 그렇다고 볼 수 있죠. 네.
이 풀어놓고 보면 호랑이를 누른다? 뭐 이런 의미일 수도 있는데 어떤 이유에서 이 호랑이의 기운을 눌렀어야 할까요?
네, 이와 관련된 이야기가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새 왕조 조선을 건국한 이성계는 한양 천도를 단행하면서 궁궐을 짓기 시작했습니다. 전국 팔도에 내로라 하는 장인들을 모아 짓기 시작한 궁궐. 하지만 건물을 올리기만 하면 불이 나거나 무너지는 일이 반복됐습니다. 새 왕조를 대표하는 법궁의 완공이 더뎌 노심초사하던 어느 날 밤, 태조 이성계는 기이한 꿈을 꾸었습니다. 반은 호랑이이고 반은 형체조차 알 수 없는 이상한 동물이 나타나 경복궁을 무너뜨리는 것이었습니다. 도읍을 잘못 정한 것인가? 태조의 시름이 깊어질 즈음 우연히 한 노인을 만났습니다. 노인은 한강 남쪽의 한 산봉우리를 가리키며 호랑이 형상을 한 산의 꼬리 부분에 절을 지으면 만사가 순조로울 것이다 라고 했다는데요. 이에 태조는 무학대사에게 명을 내려 왕명으로 사찰을 창건하게 하니 그곳이 바로 범호자, 누를 앞자, 절사자를 쓰는 삼성산 호압사입니다.
아, 그러니까 풍수지리적으로나 그리고 또 조선 건국의 국운을 위한 그런 의미로 이 호압사가 창건이 된 건데 참 궁금한 것이요. 이 산세, 그러니까 이 호랑이 모양의 산세의 이 꼬리 지점에 해당하는 이곳에 이 사찰을 지었단 말이죠. 왜 그랬을까요?
전해 내려온 이야기에 따르면요, 그 호랑이는요 꼬리를 누르면 힘을 못 쓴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그 노인이 얘기한 것처럼 호랑이 형상을 산세가 있는 산의 꼬리 지점에 딱 이 호압사를 지었더니 모든 화가 없어지고 경복궁을 아주 무사히 지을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이야, 어찌 보면 이 숭유억불 정책이 심했던 그 조선시대에도 이 비보사찰로서의 호압사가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런 도량이네요.
아, 네, 맞습니다. 지금 호랑이의 꼬리 지점에 절을 지은 것도 마찬가지고요.
네.
또 호환을 물리쳐주는 이 느티나무도 그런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우리 산신각에, 삼성각에 가면 또 비보사찰의 기능을 하는 또 산신을 모시는 산신 목조 탱화가 있습니다.
아. 네. 이야. 이야, 빨리 가서 또 친견해보고 싶은데 이 느티나무가 호환을 막아준다.
그런 그 민간에서는 뭐 당산의 의미도 있고요.
아, 네. 네, 또 정자목 의미도 있고요.
네.
그런데 대체로 보면 절에는 느티나무가 거의 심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는 보면 절이 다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산 쪽에 절이 있잖아요.
네네.
그래서 예전에 그러니까 그 호랑이를 물리쳐주는 기운이 있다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절에 가면 아마 거의 다 느티나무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야말로 이 호압사야말로 이 느티나무 그리고 호랑이 그 이야기가 존재하는 사찰이네요. 네, 아무쪼록 이 느티나무가 제가 어림잡아 짐작컨대 한 600년 정도 된 거잖아요.
아, 네. 600년.
600년을 넘어서 6,000년, 6만 년 동안 늘 건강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아, 네.
<laughs> 자, 그러면 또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네. 야, 진짜 그야말로 호압사야말로 호랑이 그리고 이런 호안 이런 문화가 다 녹아져 있네요.
조선을 위해 세워진 비보사찰. 호압사엔 대웅전 대신 동향으로 자리한 이곳 약사전이 본당입니다. 정면 3칸, 측면 3칸의 약사전 안에는 중생의 모든 질병을 치료해주고 고통을 없애주며 현세의 복락을 이루게 하는 대의왕불, 약사여래 부처님이 봉안돼 있습니다.
네, 이 호압사의 주불전인 약사전 안에 들어왔는데요. 예, 여느 사찰과 다르게 약사여래 부처님이 주불로 계시는 호압사. 이 좌우로 일광, 월광 보살님이 협시에 계시네요. 네.
아, 네, 맞습니다. 약사불 부처님은 우리 인간들의 몸과 마음을 치유해 주시는 부처님이시죠.
네.
그 얘기로 전해져 내려오는 전설로는 태조 이성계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비보사찰의 기능을 하기 때문에 호랑이의 기운을 누르기 위해서 절을 지었는데 그게 바로 호압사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때 같이 모셨다고 하나 안타깝게도 복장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은 정확하지 않으나 지금 부처님을 뵈면 왼쪽 옷 주름과 그다음에 가운데 띠, 그리고 부처님의 그 상체 모양 이런 것들을 보면 조선 전기의 불상의 모습을 하고 있다고 해서 조선 전기 불상이신 거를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서울시 문화재 자료로 또 지정이 됐다면서요.
네, 2000년에 서울시 문화재제로 제8호 석불좌상입니다.
아, 석불좌상.
네네.
그 돌로 조성이 됐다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런데 제가 얼핏 뵈니까 이 주름이나 이 부처님 상호나 이런 온화한 미소나 이런 걸로 뵀을 때 목불이지 않을까? 또는 뭐 소조불이지 않을까? 했는데 돌로 조성이 됐음에도 정말 이 자연스럽고 이 옷주름 역시나 부드럽고 이 부처님의 미소도 온화하고 그래서 아, 그런데 돌로 조성이 된 거군요.
네네. 네, 맞습니다. 석불인데요. 저희가 보기에는 금불이잖아요.
네.
그래서 개금을 하셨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모르는 분들께서는 석불 좌상 이렇게 하시는데요. 자세히 보면 우리 남 선생님 말씀해 주셨다시피 정말 정교하게 보면 약간 보시면 석불인 것 같은 좀 느낌이 나시나요?
네. 아. <laughs> 네. 여하튼 이 약사여래 부처님은 우리 중생을 위해서, 이 아픈 중생들을 위해서 12대원을 서원을 세우시고 우리 중생 구제를 위한 그런, 우리가 참 정말 이런 표현이 그렇습니다만 제일 존경하고 또 정말 이렇게 늘 이 옆에서 모시는 이런 약사여래 부처님인데, 그야말로 이 호압사 약사전에 약사여래 부처님 친견하셔서 많은 분들이 건강하고 행복하셨으면 하는, 그리고 약사여래 부처님의 가피가 온 세상에 충만해서 아픈 사람 한 명 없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붉은 약병을 든 호압사 약사여래 부처님의 가피가 가득한 약사전 앞마당에는 지난 2008년에 조성한 15m 규모의 웅장한 석탑이 우뚝 서 있습니다.
아, 이 아담한 호압사 경내에 우람한 석탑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이 주불전 중앙에 앞에 이렇게 자리하게 되는데, 약사전 우측에 이게 자리하고 있는데 마치 월정사 이 석탑과도 비슷한 형태의 탑인데요.
네, 보이시는 석탑은요, 호압사 팔각 9층 석탑인데요.
네.
각 층마다 풍경이 매달려 있고요. 그래서 바람이 많은 부는 날은 너무너무 소리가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저 위에 꼭대기에는요, 아주 아름다운 보주가 있습니다.
네. 오.
그리고 가운데에 진신사리를 모시고 계신데요. 예, 이곳은 누구나 올라가서 친견을 할 수 있는 그런 석탑입니다.
오. 이야, 이 어찌 보면 이 석탑에 부처님의 진신사리를 모시고 있어서 더욱더 가까이서 또 올라갈 수 있게 또 계단까지 조성을 해서 이 부처님의 가피를 느낄 수 있는 그런 탑으로 조성이 돼 있네요.
네, 그리고 간혹 신도분들이 말씀해 주시는데요. 밤이 되면 발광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 유리 가운데에서요, 환하게 불을 비춰주신다고도 하십니다.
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셔서 한번, 밤에 오셔서 확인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야말로 이 서울 시내에 또 자리하고 있잖아요.
네.
이 접근성도 좋고, 그리고 또 부처님의 가피를 느낄 수 있고, 많은 분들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laughs> 한번 이렇게 볼까요? 네.
네.
와, 이렇게 각 층마다. 네.
팔각 9층 석탑 뒤편 높은 곳에 정면 3칸, 측면 2칸에 삼성각이 자리합니다.
호랑이를 닮은 산의 기운을 누르기 위해 창건된 비보사찰 호압사 삼성각에는 세 분의 성인과 함께 창건주인 무학대사도 모셔져 있습니다.
아, 이 호압사 삼성각 안에 들어왔는데 이 호압사를 창건하신 이 무학대사님의 진영을 이렇게 모셔놨네요.
아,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무학대사님은 당대 조선시대 조선 초기에 최고의 풍수지리가시죠.
네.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그 호랑이 기운을 누르는 호압사를 짓게 한 이 터를 만들어주신 분도 바로 이 무학대사님이시고요.
네.
호압사 신도분들은 여기 삼성각에 세 분 성인님께 예를 올리고 꼭 무학대사님께도 같이 예를 올리시곤 하십니다.
네. 이 조선의 역사를 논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고승이 바로 또 무학대사님 아니시겠습니까?
아, 네.
네. 그런데요, 선생님. 제가 좀 특이한 점을 좀 발견했거든요. 보통의 이렇게 산신님을 뵈면 뭐 탱화도 그렇고 이렇게 오늘은 또 특별히 이 목각탱으로 모신 이 산신님을 친견하게 되는데 호랑이가 대부분 한 마리거든요.
네. 네. 네네, 맞아요.
그런데 호압사는 두 마리가 이렇게 모셔져 있네요.
아, 네. 역시 남 선생님 예리하십니다.
네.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 호압사는 또 비보사찰이잖아요.
네.
그래서 호랑이의 기운을 누른다. 그래서 호랑이도 두 마리여서 한 마리는 산신님이 그냥 옆에 두고 계시고 한 마리는 자세히 보시면 호랑이를 네, 의자 삼아서 앉아 계시죠.
아, 제가 오늘 이 호랑이와 좀 관련이 있는 사찰이라고 그래서 옷도 이렇게 호랑이 무늬로 예, 입고 왔는데 <laughs> 호압사야말로 이 비보사찰의 그런 의미가 제대로 녹아져 있는 그런 멋진 도량이네요.
아, 그러니까요. <laughs> 처음 뵀는데, 네. 역시 센스. 네, 맞습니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조선 초기부터 통치자의 주목을 끌었던 산 삼성산. 당시 풍수지리적으로 중요했던 이곳에 숨겨진 또 다른 전설을 찾아 삼성산에 올랐습니다.
야, 이 약사전 좌측에 이 나지막한 이 바위가 있고 그 위에 올라와서 이렇게 산을 보니까요. 그야말로 만산홍엽, 제 단풍도 아름답고 이 바위도 하나의 그림처럼 너무 아름답고 예쁩니다. 그리고 제 우측으로 또 이 서울 시내가 또 이렇게 나지막하게 또 잘 보이고, 야, 여기 아주 명당인데요, 선생님.
아, 네, 여기 명당자리죠.
네.
자, 이곳에서 보면 또 호압사가 비보사찰이라는 걸 또 한번 확인할 수 있어요.
네.
지금 저 앞에 보이는 바위들이 있죠.
네.
저 바위가 얼굴이에요, 얼굴. 그리고 제 손을 쭉 따라 보시면 얼굴, 그다음에 목덜미, 등에서 저기 엉덩이에서 꼬리를 싹 말았어요.
오, 오, 네네. 그러네.
그래서 여기가 꼬리 지점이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에 절을 딱 지으니 호랑이는 꼬리를 밟으면 안 움직인다고 했잖아요.
네.
못 움직여서 꼭 절을 지으니 이제 나쁜 기운이 없어졌다. 그래서 경복궁도 잘 지어지고 화를 면하게 됐다 이겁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호랑이 형상을 한 산에서 보면 저 엉덩이 지점에 또 어떤 보물이 있냐면요.
네.
금천구에 보물이 있습니다.
네.
그곳에는 한우물이라는 우물이 있어요. 우물이 있고요. 그 옆에는 석구상이라는 개 모양도 아닌 것이 호랑이도 아닌 것이 뭐 그런 종류의 동물이 있어요.
동물 형상.
그런데 네네, 그 전에는 그거를 해태라고 했다고 해요.
오.
네네. 그런데 그게 해태가 아닌 걸 어떻게 알았냐면요.
네.
좀 전에 말씀드린 그 한우물에 그 벽돌에 석구지라는 글씨를 거꾸로 해서 박아놓으셨다고 합니다.
네. 오. 아, 그러니까 호랑이의 그 엉덩이 부분에 이 석구상과 한우물이 있다고 하는데, 그러면 이와 관련된 또 전설이 있겠네요?
아, 네, 맞습니다. 이와 관련된 전설이 또 하나 있습니다.
조선 개국과 더불어 한양에 궁궐이 건립될 때 풍수적으로 가장 위협이 된 것은 삼성산의 호랑이 기운과 관악산의 불기운, 화기였습니다. 호압사 창건으로 세도읍지에 법궁을 무사히 세우는 데까지는 성공했지만 크고 작은 화재가 경복궁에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에 태조는 남방의 관악산 화기가 왕도에 미친다 하여 여러 가지 방비에 나섰다는데요. 그중 하나가 관악산과 일직선상에 있는 숭례문의 현판을 세로로 쓴 것이었습니다. 숭례문 편액의 숭자 위에 뇌산자를 불꽃이 타오르는 불화의 형상으로 표현해 불로 불을 다스린다는 의미를 담았던 겁니다. 그리고 하나 더, 관악산 줄기인 삼성산 기슭, 경복궁 앞 해태상과 마주보는 위치에 석구상을 조각해 세웠는데요. 이는 화기를 가진 관악산의 기세를 누름으로써 도성 안에 화재가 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한양을 이 조선의 도읍지로 삼는 이 풍수지리적인 그런 의미를 담은 석구상이 존재했던 거네요.
아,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이 관악산의 이 화기를 눌러서 이 조선의 태평함을 기원하는 그런 의미가 이 호압사 그리고 호암산에 다 담겨져 있는 거네요.
아, 네, 맞습니다.
네.
아, 호랑이의 기운은, 나쁜 기운은 호압사가 잡고, 그다음에 불의 기운, 화기는 석구상이 잡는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야, 오늘 선생님과 이 호압사 둘러보면서 진짜 우리가 비보사찰 비보사찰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이 호압사야말로 이 비보사찰로서의 성격, 그리고 조선 왕실, 그리고 이 우리 국태민안 시화연풍을 기원하는 그런 의미에 아주 가치 있는 그런 도량이 호압사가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 그야말로 오늘 날도 좋고 우리 선생님의 아주 재미난 설명 덕분에 절따라 전설따라 정말 정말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저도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네, 그야말로 이 호랑이의 나쁜 기운을 누르고 조선 왕실의 태평함을 기원하는 비보사찰로서의 의미가 있는 호압사 둘러보셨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그 무엇보다 사찰 곳곳에 이야기가 숨겨져 있고요. 또 눈이 호강을 하는 아름다운 사찰이었습니다. 이 가을 여러분도 찾아오시면 이 약사여래 부처님의 가피도 듬뿍 받으시고 이 좋은 이 정기도 몸으로 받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 해봤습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 전국 방방곡곡 사찰 속에 숨겨져 있는 이야기를 찾아 떠나는 절따라 전설따라, 여러분의 따스한 마음으로 만들어집니다. ARS 060 800에 7000번, 060 800에 7000번으로 여러분의 자비의 마음 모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도 더욱 유익하고 재미난 이야기 가득 준비해서 여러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남상일이었고요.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절따라 전설따라 얼씨구 좋다. 으이!
호랑이 형상을 한 호암산에는 조선의 건국과 그 궤를 함께한 나라를 돕고 보호했던 비보사찰 호압사가 있습니다. 호랑이산, 그곳엔 신비한 조선의 이야기가 전하고 있습니다.